모든 딸기 메뉴와 생딸기를 가득 먹을 수 있는 곳. 오늘은 빕스 딸기 축제에 찾아갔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올해에도 어김없이 딸기의 계절이 돌아왔어요. 매년 이맘때에 빕스에서는 딸기 축제를 하는데요. 올해는 삼월 팔일까지 한다고 하니 다들 꼭 드셔보시길 바랄게요. 빕스의 딸기 축제의 딸기 메뉴는 디저트와 빕스가 자랑하는 무제한 와인에 어울리는 핑거푸드에 몰려있는데요. 애슐리와 다르게 빕스에서는 런치와 디너 때 모두 생딸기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에요. 치즈케이크 위에 딸기, 우유 생크림 케이크 위에 딸기가 올라간 메뉴도 있고, 말차 푸딩 위에 딸기를 얹어서 독특한 맛을 자랑하는 생딸기 말차 밀크 푸딩, 뚜레쥬르 운영 짬바를 엿볼 수 있는 존맛탱 생딸기 초코퍼지 브라우니는 엄청 꾸덕하고 딸기가 씹혀서 달콤 상큼한 맛을 낸답니다. 빕스 프리미어는 독특하게 와인과 맥주가 무제한인데요. 이 와인이랑 잘 어울리는 핑거푸드인 생딸기 바질 브루케타는 생김새부터 엄청나게 이뻐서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생딸기와 크림치즈가 합쳐진 카나페는 엄청 달콤짭짤해서 크래커와 잘 어울렸어요. 그리고 아이들도 먹을 수 있는 논알콜 딸기 스파클링도 있답니다. 이렇게 다양한 딸기 메뉴를 가져와 보았어요. 완전 맛있겠죠? 아이스크림에 생딸기를 버무려서 콘에다가 먹어도 완전 색다른 맛이에요. 생딸기를 꼬치에 꽂아서 설탕 시럽을 뿌려주면 딸기 탕후루도 완성.
와우.
거기에 빕스 프리미어가 자랑하는 해산물 메뉴도 즐겨보세요. 살이 꽉 찬 꽃게와 가리비, 새우, 바지락까지 신선한 해물과 딸기가 가득한 빕스.
음, 맛있다.
그리고 살짝 모자른 로봇이 만들어주는 마라탕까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겨울이 가기 전에 빕스 딸기축제 꼭 한번 맛보고 가세요.